반도체만큼 중요한 기판이다라고 해가지고 강의를 가져와 주셨습니다. 아까 반도체 이야기 잠깐 했지만 강조해도 강조해도 또 강조하고 싶은 게 어떻게 보면 이제 기판 이야기다.
네.
기판과 관련해가지고 경험이 있으시죠?
네.
음.
뭐 기판 쪽에서 일을 한 적은 없지만 뭐 기판도 반도체 일부고 또 제 주변엔 다양한 또 지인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정보를 좀 구해서 강의를 좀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음. 음. 음.
네.
아까 저희가 봤던 일진전기는 기판이랑 관련이 있나요?
아, 거기는 이제 변압기 쪽이기 때문에 관련은 없고요.
음.
반도체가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진전기는 이제 변압기, 전력기기로 보셔야 되고, 얘는 반도체 최종적으로 접합하는 기판이에요.
아. 음. 기판은 마지막.
예, 예를 들면 PC의 메인보드 아시죠?
네.
그게 기판이에요. 예, 쉽게 설명드리면.
아, 그 사진으로 한번 보여야 될 것 같아요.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면 이게 기판이죠.
네, 요런 게 바로 기판입니다.
음.
예. 요런 게 기판이고, 이게 저거는 이제 심텍에서 만드는 이제 메모리 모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 저게 있어야 이제 각기 다른 전기적 장치랑 연결이 돼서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
네. 음.
D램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예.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면, 자, 조금 확대를 해서 보겠습니다. 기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HDI, FP, CB, MLB, FC, BGA 등등등 많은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있나요?
다 주목하셔야 되는데요.
음.
그 비메모리 쪽으로 보시면 이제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메인보드와 패키지 기판이라고 있잖아요. 이제 기판 종류 HDI 돼 있는데 이게 바로 모바일에 들어가는 기판이에요.
음. 음.
이거를 이제 코리아 서키트가 대표적으로 생산을 합니다.
네.
그래서 코리아 서키트도 사실 모바일 때문에 오른 게보다는 이 FC 밑에 이제 FCBGA 패키지 기판 때문에 사실 많이 오른 건데 주가가 어쨌든 이제 코리아 서키트가 하는 일은 주로 모바일에 들어가는 기판을 만든다.
네. 네. 음.
그리고 FCBGA 저기 서버 기판을 또 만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 FP10이라고 돼 있는데 연성 회로 기판인데 이게 바로 또 스마트폰에 들어갑니다.
음.
웨어러블에 대표적으로 BH 뉴플렉스 인터플렉스가 있고요.
네.
이거는 이제 그렇게 지금 수요가 많지 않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오르지 못했고요. 근데 제가 강조드린 MLB가 지금 아주 많이 쓰이고 있다는 거죠.
음.
PC 서버 전장 통신 장비에 모두 다 들어가는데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이수페타시스라 보시면 됩니다.
네.
MLB가 고다역 기판이라고 해서 AI 서버 가속기에 이제 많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수요가 굉장히 많고 이수페타시스가 골라서 줄 만큼 현재 capa도 모자른 상황이다. 그래서 제가 제2의 하이닉스라고 이제 표현을 한 게 지금 수요는 굉장히 많은데
음. 음.
줄 수가 없고 그리고 돈도 엄청 비싸게 내야겠죠.
어.
그러니까 수익성도 좋아질 수밖에 없죠.
음. 그쵸.
그러니까 이수페타시스가 좀 기회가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대덕전자는 사실 MLB보다는 FCBGA 서버를 만드는 그런 이제 기업이에요.
음. 음.
대덕전자도 굉장히 지금 수요가 많은 그런 상황인데 좀 영역이 다릅니다.
네.
FCBGA는 이제 ball grip chip이라고 해서 고다층 기판이 이제 그 기판을 위로 쌓는 게 MLB면 이 단층이 바로 FCBGA라 보시면 돼요.
음. 어.
예, 하나의 그냥 그 서버 기판이라 보시면 돼요.
네. 어.
반도체 조립돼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 기판 안에 전기적 회로 다 설치돼 있고 요런 거를 이제 FCBGA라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음.
그런 거를 이제 대덕전자가 마지막으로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LG이노텍보다는 또 삼성전기가 또 그 핵심 수혜주예요.
음.
FCBGA 지금 이제 PC 서버 이게 다 좀 수요가 많잖아요.
음. 네.
그 중에 FCBGA 핵심 수혜주가 바로 삼성전기예요.
음.
LG 이노텍은 이제 막 시작을 하려고 하는 단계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고.
그 다음에 FC, CSP가 바로 LG 이노텍이 한다 보시면 돼요.
음.
스마트폰용 AP, 예, 요거를 이제 LG 이노텍이 하신다 보면 되고요.
음. 지금 보시면요. 상당히 많이 겹치고 있잖아요.
네.
삼성전기가 지금 여기 지금 다 겹쳐서 패키지 기판이랑 메인보드까지 다, 패키지 기판을 전부 다 하고 있고, 또 메인보드에 있어서는 대덕전자가 했다가 또 패키지 기판도 같이 하고 있고 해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복잡해 보일 수는 있겠지만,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나누는 거예요. MLB는 이수페타시스라 보시면 되고 FCBGA는 삼성전기와 대덕전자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두 가지를 일진수 빼자.
LG 이노텍을 빼시는 게 좋고, 예, FCCF가 CSP가 LG 이노텍이라 보시면 돼요. 예.
FC, CSP가 LG 이노텍이다.
네. 그러니까 다 하긴 하는데 영역이 좀 다르다는 거죠.
네.
핵심적인 영역이 좀 다른 것이고요.
SIP는요?
예, 모바일 쪽 SoC 모듈 이쪽도 이제 LG 이노텍이 좀 가깝게 많이 한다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SIP도 LG 이노텍.
네.
그리고 메모리 기판이 이제 심텍이에요. 대표적으로 TLB와 심텍 이것만 아시면 돼요.
네네.
예.
TLB 심텍.
예, 심텍이 메모리 모듈을 전담으로 담당하고 세계 1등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네.
예. 이렇게 좀 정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좋아요. 자, 잠깐 정리해 보겠습니다. HDI 이 부분은요?
코리아 서키트죠.
코리아 서키트.
예.
그리고 아래 FPCB 얘는
요거는 이제 조 세 기업만 보시면 돼요.
세 개요.
예.
MLB는 대덕 이스페타시스, 그리고 FC 삼성과 대덕, 그리고 CSP는 이노텍, SIP는 세 가지 다.
이수페타시스, 예, FCBGA가 삼성전기, 대덕전자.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리고 아래 두 가지는 둘 다 보면 된다.
FC CSP랑 S, 그러니까 모바일 쪽 기판은 대부분 LG이노텍이 한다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지금 돈 되는 분야가 FC BGA예요. MLB 쪽하고.
네. 네, 네.
근데 여기는 삼성전기, 대덕전자가 한다는 거고, 그래서 주가 흐름이 좋은 거예요.
음. 오케이. 네.
MLB가 또 엄청나게 지금 이제 수요가 많은데 이수페타시스가 거의 전담으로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음. 네.
FC, CSP, SIP 이런 모바일 쪽 기판은 이제 LG이노텍이 지금 잘 하고 있는데 LG이노텍도 지금 FC BGA로 진출하려고 하는 이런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네. 자, 다음 페이지 이제 보여주세요. 자, 여기 조금 이제 확대를 해가지고 보여주신 이 5가지 종목. 하나, 둘, 셋, 넷, 5가지.
제가 또 이것도 신한투자증권 자료인데 제가 뭐 말씀드린 내용과 거의 똑같죠.
음. 음.
삼성전기 FC BGA 요거 위주고, 에이수페타시스가 고다층 PCB MLB 다 돼 있죠.
음. 음.
네트워크 AI 가속기.
네.
대덕전자가 이제 FC BGA, MLB로 하긴 하는데 FC BGA가 메인이라는 거예요.
음. 네.
LG이노텍도 FC CSP가 메인이고, 심텍도 FC CSP 뭐 SIP 다 하지만 얘는 메모리 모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음. 음.
메모리 모듈. 예, 메모리 쪽 DDR5 이런 메모리 모듈 쪽의 세계 1등이 바로 심텍입니다.
음. 네.
예.
오케이. 자, 다음 페이지 보여주세요. 자, 이제 기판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주시려고 합니다.
이제 기판이라는 것이 뭐냐면 이제 메모리 반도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메모리를 다 생산하잖아요, 이렇게.
음. 네.
그다음에 이제 패키징까지 다 해서 패키징까지 해서 반도체를 조립하고 배선 깔고 최종적으로 기판 업체한테 줘요.
음. 음.
그래서 그 기판을 만들어서 이제 뭐 컴퓨터에 연결을 한다든지 그렇게 이제 완성품이 되는 게 이제 기판이라 보시면 돼요.
네.
예.
음.
근데 이제 이 기판이 PC에도 쓰이지만 AI 서버에도 쓰인다는 거죠. AI 서버는 굉장히 큰 기판이 쓰여요.
네. 네. 음.
그거를 FCBGA라고 하는데 그거에 이제 삼성전기, 대덕전자 이런 데 만드는데 이제 서버 가속기에는 더 좋은 성능이 필요하다는 거죠.
음. 어.
그게 바로 이수페타시스가 만드는 MLB라는 거예요.
음. 음.
그 기판을 다층으로 쌓아서 훨씬 더 효율이 성능이 좋게 만드는 게 MLB예요.
그래서 이수페타시스가 제2의 SK 하이닉스다라고.
예, 엔비디아에 단독 납품하고 있고 구글 TPU에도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빅테크가 다 찾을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HBM이라 보시면 돼요, 거의. 예.
어. 그런 그 정도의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예, 이수페타시스밖에 지금 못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AI 서버와 동행하며 수요가 올라오고 있는 게 MLB와 FCBGA라 이렇게 돼 있죠.
음. 네.
범용, ASIC, ASIC이라는 게 주문형 반도체라고 해서 애플도 지금 반도체 따로 만들죠.
네. 음.
구글도 TPU 따로 만들죠.
음.
뭐 아마존도 따로 만들고 있잖아요.
네네.
트릴리움인가? 예.
음.
그러니까 이게 ASIC 중에 주문형 반도체예요. 그러니까 빅테크들이 따로 만들고 있는, 애플은 뭐 M1, M2 이런 시리즈처럼 만들고 있잖아요.
음. 음. 네.
이게 이제 주문형 반도체라 보시면 되는데, 이런 반도체 칩 중심의 빅테크들 로드맵은 26년까지 지속될 전망이고 대규모 AI 클러스터 투자 집행과도 연관성이 높은 항목이다.
음. 음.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러한 범용, 그다음에 주문형 반도체 칩 자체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기, 대덕전자 같은 FCBGA 기업들이 같이 주목받고 있고, 근데 AI 서버 쪽은 MLB 쪽이 강력한 수요가 발생해서 이수페타시스가 주목을 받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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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미중 분쟁 자체가 공급망 재편을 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쪽의 기판 쪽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음. 음.
대만도 하고 있어요. 대만은 하고 있지만 G2는 대만을 주목하고 있지만 capa 확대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일본과 한국에 집중되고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그다음에 이제 MLCC나 카메라 모듈 쪽은 좀 기판과는 영역이 좀 달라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빼고요.
네.
MLCC는 이제 뭐 한마디로 이제 전기의 쌀, 그러니까 전기적 제품에 들어가는 쌀 같은 거예요.
음.
MLCC가 다 들어가야 돼요.
없으면 안 되는.
없으면 안 돼요.
음.
네.
그러면 MLCC를 하는 기업은 어떻게 보면은 삼성전기 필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삼성전기. 네. 네. 이거는 이제 MLCC 사이클도 우선은 많긴 한데 저기 기판만큼은 아니다.
지금
현재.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공급 과잉이다라고 써 있기는 합니다만.
이거 약간 지난 자료라서 근데 약간 MLCC 중에서도 조금 더 수준 높은 MLCC는 지금 수요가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유한점.
근데 범용 MLCC는 조금 공급 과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카메라 모듈 보겠습니다.
카메라도 뭐 사실 지금 아직까지는 그렇게 뭐 엄청나게 지금 수요가 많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향후 수요는 physical AI나 휴머노이드 로봇 쪽.
음. 네.
physical AI라고 하면 자율주행차, 그리고 뭐 자율 드론.
음. 음.
근데 아직 자율주행차가 생산되려면 아직 멀었죠. 근데 휴머노이드 로봇이 가능성이 있는데 아직도 대량 생산 재기에는 한 몇 년 걸리기 때문에 아직은 뭐 그렇게 수요가 엄청 크진 않다.
네. 음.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주인공은 기판이다.
기판, 예.
우리가 지금 길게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에 주인공 기판이고 그중에서도 이수페타시스 정말 별표 5개.
네. 기판이 메모리랑 똑같다 보시면 되니까.
네, 네.
예. 예.
메모리에 별표 5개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면 지금 나와 있는 사진은 뭔가요?
자, 이게 solder ball이라고 해서 뭐냐면 기판이 연결되려면 이렇게 납, 저건 solder ball, 저게 납이에요. 납을 녹여서 이렇게 좀 이렇게 안 보이는데 이게 solder ball로 다 붙이고 있어요.
아. 네.
이렇게. 당연히 기판 수요가 많으면 이런 solder ball 제품도 당연히 많겠죠.
음.
이 덕산 하이메탈이 최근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이 solder ball 제품이 기판으로 들어가지만 얘가 주가가 오른 이유가 우주항공 쪽에서도 수요가 늘어날 거란 기대감 때문에 이제 주가가 좀 과도하게 올랐습니다.
음. 어. 아, 그래요?
예, 덕산하이메탈이 이제 우주항공주로 편입이 되면서 주가가 좀 최근 들어서 조금 과도하게 오른 측면이 있다는 점 참고를 하셔야 되는데 어쨌든 기판 수요주입니다.
음. 음. 빨간면님 질문이 나왔네.
기판 수혜주라 보시면 됩니다.
카메라 모듈이 로봇 청소기에도 달리고 로봇이나 자동차에는 당연히 더 많이 쓴다는데요.
당연하죠. 네, 로봇 청소기 뭐
카메라 모듈이 저희가 필요 없다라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세 가지 중에서 주인공 기판이다 이런 취지였고 카메라 모듈도 충분히 주목을 받고 있죠.
기본이죠. 네, 그렇죠. 네, 근데 로봇이나 자율주행차 이쪽이 그 다음 수요처인데 아직 조금 시간이 더 걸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네. 네. 음. 지금 당장은 기판이 더 많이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말씀이시고요.
네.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